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이렇게 강의실이 아니고 온라인에서 여러분을 만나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빨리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강의실에서 여러분과 함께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 신학을 함께 얘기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철학이란 무엇일까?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께 강의를 하겠습니다. 기독교 철학을 알려면 먼저 철학적인 사고가 어떠한 특성이 있는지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철학적 사고의 특징은 첫째, 사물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합니다. 가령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름산이 바다 물 위로 솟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솟아난 산만을 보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철학하는 사람은 물 위에 있는 산만을 보지 않고 물 밑에서 그 산을 떠받치고 있는 것을 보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만이 아니라 현상으로 드러나게 하는 것을 알려고 합니다. 철학적 사고의 두 번째 특징은 사물의 전체를 보려고 합니다. 가령 나무가 많은 숲이 있을 때 사람들은 대개 나무 한 그루를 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철학하는 사람은 나무 하나하나를 보기보다는 숲 전체를 보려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안대로 눈을 가리게 한 다음 소를 만지게 합니다. 그런 다음 소가 무엇인지를 말하게 합니다. 그러면 소의 다리를 만진 사람은 소가 기둥 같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소의 배를 만진 사람은 소가 편편하다고 말합니다. 이에 비해서 소의 코를 만진 사람은 소가 허물허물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자기 말이 옳다고 서로 싸웁니다. 눈을 가리지 않은 사람이 이러한 싸움을 보고 어떠한 생각을 할까요? 그러한 논쟁이 의미가 없는 것이라고 판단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모두가 자기가 경험한 것만을 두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 경험이 소의 전체가 아니라 한 부분밖에 아니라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의 전부를 볼 수 있는 사람은 안대를 하지 않은 사람만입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데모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건을 보고 정치학자는 방송에 나와서 무엇이라고 해설하겠습니까? 왜 데모가 일어났는가? 아마 그는 이 사건이 어떤 세력이 갖고 있던 불만이 드러난 것이라고 그렇게 단정할 것입니다. 만약 교육학자는 이 데모 사건을 보고 무엇이라고 말하겠습니까? 그것은 아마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교육의 문제가 이제 겉으로 터진 사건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종교가 만약에 그 문제에 대해서 말하라고 한다면 아마 자기가 믿는 그런 종교의 차원에서 그 데모를 이러쿵저러쿵 말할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자기의 관점에서 데모 사건을 보려고 합니다. 그 데모 사건의 전부를 아무도 말하지 못합니다. 자기 전공하는 것에 따라 그 관점으로 그 사건이 갖고 있는 일부분만을 바라볼 뿐입니다. 정치학자는 그 데모 사건을 보고 정치 현상으로 풀이합니다. 교육학자는 그것이 교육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심리학자는 또 마찬가지로 심리적 현상으로만 풀이합니다. 그러나 과연 데모 사건이 정치적 현상만일까요? 심리적인 현상만일까요? 또 어떤 교육적인 현상만일까요? 여러 그, 것이 복합적으로 그게 터진 것이죠. 근데 그 사람은 다 자기의 관점에서만 그 데모, 데모 사건을 바라본다. 그러니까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판단이 자기 관점에서는 그것이 옳을 수 있지만 그것이 그 사건의 전부를 말하는 건 아니죠. 따라서 그 사람이 말하는 것은 일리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 철학은 바로 이러한 개별 학문이 갖고 있는 그 한계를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어느 한 현상만이 아니라 그 사건의 전부를 바라보려고 하는 것. 이것이 철학적 사고의 특징입니다. 또 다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대학 일 학년 때 이제 법학을 공부하는 친구하고 또 의학을 공부하는 친구하고 어, 기독교 동아리를 모임을 마치고 이제 정문 나오러 나왔습니다. 그때 두 사람이 서로 치고받고 싸우고 있었어요.
나는 이 싸우는 것을 보고 옆에 있는 법학하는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저 사람들이 싸우는 걸 보고 너는 무슨 생각이 드냐? 무슨 생각을 하느냐? 그랬더니 그렇게 이렇게 말합니다. 저들은 지금 폭력 행위를 하고 있다. 저런 폭력 행위를 하면은 아마 뭐 징역 일 년 이상을, 에? 형을 받을 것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또 의학하는 친구한테 물었습니다. 저 싸우는 거 보고 무슨 생각이 드냐? 그랬더니 이 친구 뭐라고 그럽니까? 아, 저렇게 치고 박다가는, 예? 그 나중에 치료하는데 적어도 삼 주 이상은 걸릴 것 같다. 그런 폭력이다. 자, 그러면 예, 저는 스스로에게 또 물었습니다. 너는 저 싸움하는 것을 보고 무슨 생각이 드냐? 저는 예, 그 당시에 철학을 전공하고 있었습니다. 왜 저렇게 싸우고 있는가? 아마 저들이 저렇게 싸울 때는 평소에 그 사람들 가운, 그 사람들 사이에 말하지 못하는 그런 불만이, 갈등이 많이 쌓여 있었을 것이다. 근데 어떤 한 계기가 되어서 그것이 이제 저렇게 싸움하는 것으로 드러났을 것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왜 사람이 저렇게 싸우고 살아가야 되는가? 사람은 사회적 존재인데 무슨 말씀인가? 너와 내가 더불어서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중국에서는 사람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인간이라고 그러죠. 인간. 그 사람 사이라는 뜻 아니에요. 그 사람은 홀로 사는 존재가 아니고 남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라고 라고 하는 서양의 그 철학자, 그리스 철학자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은 사회적 존재다. Social being이다. 사람은 혼자 살아가지 못하는 거죠. 남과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 현대 철학자 가운데 한 사람, 레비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바로 사람은 그 상대방을 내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는 그런 대상이 아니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따라 나, 나다움이 형성된다. 나의 나됨이 남과의 관계에서 비로소 형성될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타자의 윤리라고 말합니다. 나의 인격이, 나다움이 남과의 관계에서 비롯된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또 이런 철학적인 <clears throat> 생각을 하는 저로서는 이렇게 사회적인 존재인 우리 인간이 왜 저렇게 싸우고 살아가야 하는가? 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그 기간도 영원하지 않지 않습니까? 잠시 왔다가 가는 거죠. 어떤 시인이 말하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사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잠시 소풍 왔다가 가는 것이다. 성경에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예? 여행을 하는 것이다. 우리의 본향은 저 하늘나라다. 그러면 이 땅에 살아가 있는 동안에 서로 돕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어? 서로 어, 이웃과 더불어서 참된 나를 발견하고 또 나를 형성해 가는 것이 사람인데 왜 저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살아야 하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지금도 그렇지만은 제가 대학 다닐 때에 대개 일 학년 때는 전공 과목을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 대부분이 교양 과목만 배우죠. 그러니까 자기가 무슨 전공이라고 그래도 아직 전공 과목을 제대로 공부하지도 않았어요. 기껏해야 뭐 개론 정도죠. 뭐 법학 개론이라든지, 예? 또 뭐 정치학 개론이라든지 뭐 그런 것밖에 공부하지 않습니다. 대부분 교양 과목이에요. 무슨 뭐 사회과학 이론, 뭐 자연과학 이론, 뭐 문화사, 뭐 영어, 어, 국어 뭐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자기 전공을 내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공부를 제대로 하지 않았으니까. 자, 그런데도 그 데모, 아니, 아니, 미안합니다. 그 싸우는 것을 보고 서로 다른 관점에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전공이 다르니까 관심이 다른 거예요. 보는 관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 가운데 누가 제대로 봤습니까? 대답 잘 하셔야 돼요. 제가 한 말이 맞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clears throat> 사람은 모두가 자기 관점에서 바라볼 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자기 하나의 관점에서 보았다는 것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주장이 옳다고 서로 싸우는 거죠. 철학은 바로 어떤 일부분만을 보지 않고 사물의 전체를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사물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는 길이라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대상을, 같은 대상을 보고도 학문이 서로 다르면 다른 관점에서 판단하려고 합니다. 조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치가는 정치 현상으로, 교육학자는 교육 현상으로, 경제학자는 경제 현상으로, 심리학자는 심리 현상으로, 법학자는 법 현상으로 그 대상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관점에서 풀이합니다. 모두가 다 대상의 한 측면만을 보고서 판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각 학문이 갖고 있는 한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철학은 이런 각 학문 영역이 피할 수 없는 이러한 한계를 넘어서 사물의 근원과 전체를 보려고 합니다. 무엇이 그러한 사건이 일어나게 하는 기본적인 원인인가? 그 밑바닥에 깔려있는 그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어떤 한 부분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전체를 보고서 아, 이것이 무슨 사건이라고 판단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철학적 사고의 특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철학의 중심 주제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철학은 여러 가지 많은 걸 다룰 수 있어요. 그렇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철학적 사고라고 하는 것은 사물의 근원과 전체를 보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겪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 전체적인 문제, 이런 것을 다뤄보려고 하는 겁니다. 철학의 역사를 보면 그것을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존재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주의 존재라는 게 무언가? 나라고 하는 존재가 무엇인가? 신이 있다면 신의 존재가 과연 어떤 존재인가? 이런 존재에 대한 물음을 하는 것이 철학입니다. 두 번째는 그 존재를 우리가 어떻게 아는가? 진리의 문제죠. 예. 존재를 어떻게 보고 판단하는가? 어, 그것을 인식론이라고 그러죠. 예, 에피스테몰로지라고 그러는데, 예, 우리가 안다는 것이 무엇인가? 제대로 아는 것인가? 또 그 아는 것이 어떤 한계가 없는 것인가? 앎이라는 것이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인가? 그런 인식의 문제를 다루는 것, 그걸 인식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윤리론입니다. 존재가 무엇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내가 알았다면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행동이고 삶일까? 그를 ethics라고 그러죠. 윤리론이라고 그러죠. 도덕론이라고 그러죠. 예. 결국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살아가는가, 이제 그런 삶의 지혜를 찾고자 하는 것이 철학입니다. 철학이란 말이 영어로 philosophy라고 그러는데, 예, 이것이 여러분 그리스 말에 예, philo라는 것이 뭐죠? 좋아한다. 친구 간의 그 사랑, 우정을 얘기를 할 때 그 필, phileo 그러죠. 예, philein, 내가 좋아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그 소피아, 아, 그게 지혜입니다. 철학이란 지혜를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어떤 지혜일까요? 이건 진리와는 다른 거예요. 결국은 철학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후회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그래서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해요. 철학은 죽음을 준비하는 학문이다. 죽을 때 후회 없이, 예, 후회 없, 없으려면, 후회 없이 죽으려면 우리가 삶의 지혜를 가지고 잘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철학은 지혜를 추구하는 것인데 그 지혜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좋은 삶을 살아가는 것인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아, 이것을 다루는 것입니다. 이것은 동양의 철학도 마찬가지예요. 동양의 학문은 배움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배우는 거예요. 예. 지행합일이라 그러죠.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다 한 가지로, 어, 다 같이 하나다. 예. 그러니까 많이 아는데 행동이 뭐 제대로 하지 못한다. 올바른 인간으로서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 그건 잘못이죠. 예. 바른 행동을 하고 사람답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공부하는 것입니다. 그게 철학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살아야 사람답게 행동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고 결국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인가, 이런 문제를 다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면 존재의 문제, 뭐죠? being의 문제죠. 그 다음에 그 존재를 어떻게 아는가, knowing의 문제죠. 그 다음에 알았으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doing의 문제죠. Being, knowing, doing의 문제.
이것이 우리가 여러 가지 학문 활동을 하지만은 기본적인 문제다. 살아가면서 겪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고, 철학은 그러한 기본적인 문제, 전체적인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철학의 중심 주제는 바로 존재론과 그 다음에 인식론, 그 다음에 윤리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독교 철학이란 무엇이라고 정의 내릴 수 있을까요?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인간이 겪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 존재와 행, 에, 그 다음에 인식과 그 다음에 행동하는 이런 존재와 인식과 윤리의 문제를 성경의 가르침에 비추어, 기독교의 가치에 비추어서 해석하는 학문이 바로 기독교 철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오늘은 기독교 철학이란 무엇인가 하나의 서론적인 얘기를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강의는 그러면 어떤 방법으로 기독교 철학을 해야 되는가, 그것을 다뤄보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